혁명이었죠, 혁명. 휴먼트리가 딱 나오면서 자체적으로 갖고 왔던 힘들이 엄청 컸었어요.
독보적이었죠. 그러니까 한국형으로 뭔가 또 다른 뭔가 새로운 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.
그때 당시 이제 그런 B급 문화를 취급하는 브랜드가 사실 한국에는 지금도 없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근데 그런 쪽에서는 약간 독보적인 브랜드였으니까요.
그 당시에도 발매된다 하면 거의 다 무조건 품절.
길을 다니면 정말 많이 입고 다녔었어요. Buried Alive 옷.
압구정, 압구정.
아마 MC? 좀 하나도 없네. <laughs> 와, 검색된 좀 뵙겠습니다. 슬퍼 안 슬퍼? 슬퍼 안 슬퍼?
이 스트리트 브랜드의 시장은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저희한테는 좋아지진 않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는 노코멘트 할게요. 내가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.
예. 왔어? <laughs> 뭐 하면 돼?